안녕하세요. 선생님 클라쓰의 수학 익힘 풀이 시간입니다. 오늘은 수학 2단원 곱셈 구구를 함께 풀어보겠습니다. 수학 익힘책 24, 25쪽입니다. 오늘 배울 문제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3단, 6단의 곱셈 구구를 알아볼까요? 1번 문제, 구슬의 개수를 곱셈식으로 나타내어 보세요. 구슬이 색깔별로 나타내어 있습니다. 3개씩 묶여져 있네요. 파란색, 녹색. 3개씩, 3개씩, 2개. 그러니까 3이 6이 되겠죠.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3개씩 묶어보겠습니다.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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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모두 몇 묶음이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묶음. 3개씩 다섯 묶음. 3 곱하기 5는 15. 세 번째 문제. 한 묶음, 두 묶음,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묶음. 자, 3 곱하기 7은 3, 7에 21. 2번 문제 넘어가겠습니다. 자, 곱셈식을 수직선에 나타내고 빈칸에 알맞은 수를 써 넣으세요. 곱셈식을 보고 수직선으로 나타내는 거예요. 곱셈식을 보니까 3 곱하기 3이에요. 3씩 3번, 한 번, 두 번, 세 번 띄우니까 3 곱하기 3은 9가 되고, 두 번째 3 곱하기 4, 3이 4번, 3씩 하나, 둘, 셋, 넷. 3씩 4번 띄어세니까 여기는 12가 되겠죠? 12. 그 다음 3 곱하기 6, 3, 3, 3, 3, 3, 3. 자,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여섯 번. 3 곱하기 6은 18이 되겠습니다. 3번입니다. 탁구공이 모두 몇 개인지 곱셈식으로 나타내어 한 상자에 탁구공이 6개씩 들어가 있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총 8상자예요. 6개씩 8상자니까 6 곱하기 8이 되겠고, 우리 6 곱하기 8, 6단 곱셈구구 한번 옆에 빈칸에다 써볼까요?
6 곱하기 1은 6, 6 곱하기 2는 12, 6, 3, 18, 6, 4, 24, 6, 5, 30, 6, 6에 36, 6, 7에 42, 6, 8에 48, 6, 9, 54. 그러면 6 곱하기 8은 여기 나와 있듯이 48이 되겠습니다. 4번 문제 보겠습니다. 곱셈식이 옳게 되도록 이어보세요. 3단을 보면 여기 3 곱하기 어떤 수를 하면 18이 되는지 우리가 옳게 되는 그 수를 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3 곱하기 4는 얼마죠? 3, 4, 10이니까 탈락. 3 곱하기 6은 18이 되겠죠? 이렇게 이어주면 되겠고, 밑에 것도 해보겠습니다. 3 곱하기 8은 24이기 때문에 이것도 탈락. 두 번째 그림 보니까 이번엔 6 곱하기 어떤 수를 해서 42가 나와야 됩니다. 그러면 이것도 하나씩 해보겠습니다. 6 곱하기 5는 얼마죠? 30이죠. 땡. 6 곱하기 6은 36. 이것도 땡. 자, 6 곱하기 7은 42가 되네요. 6 곱하기 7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5번 문제입니다. 여러분들 모형의 개수를 옳게 말한 친구를 찾아서 동그라미 표하세요. 자, 모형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개씩 이어져 있네요. 자, 여섯 개씩 이어져 있습니다. 여섯 개씩, 여섯 개씩 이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나타나 있는 거를 숫자로 나타내면 6, 이것도 6, 6, 6, 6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럼 친구들이 어떻게 이야기하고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수일이는 6을 6 더하기 6 더하기 6 더하기 6으로 6을 4번 더해서 구할 수 있어 라고 얘기했어요. 그런데 6이 몇 번 나왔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 나왔죠? 4번이 아니고 5번이라고 해야죠. 그래야지 맞겠죠. 이렇게. 그래서 수일이는 X. 도영이는요? 6 곱하기 3에 6을 더해서 구할 수 있어.
6 곱하기 3에 6을 더하면 6 곱하기 뭐와 같을까요? 그렇죠. 6 곱하기 4. 6이 하나 더 늘어났으니까 6 곱하기 4와 같습니다. 그런데 지금 수일이도 도영이도 모두 4개라고 하는데 여기 보니까 5개가 나와 있어요. 그래서 도영이는 안 되고 연수가 6 곱하기 5의 곱으로 구할 수 있어. 정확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6번 문제입니다. 구슬이 18개 있습니다. 빈칸 안에 알맞은 수를 써 넣으세요. 자, 18개의 구슬을 곱셈식으로 나타내려고 해요. 자, 그러면 첫 번째 3 곱하기 3개씩 묶었을 때 3개씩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3개씩 묶었을 때는 6묶음이 나오죠. 그래서 3 곱하기 6은 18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엔 6개씩 묶어 보겠습니다. 6개씩 묶으면 이렇게 위아래로 묶는 게 더 편하겠어요. 둘, 세 묶음이죠. 6개씩 세 묶음이니까 6 곱하기 3이 되겠습니다. 똑같은 18개인데 곱셈식 3 곱하기 6도 18이고 6 곱하기 3도 18이라는 걸 알 수 있네요. 여러분 눈치챘나요? 곱셈에서는 앞에 있는 수와 뒤에 있는 수를 바꾸더라도 값은 같은 값이 나옵니다. 오늘도 선생님 클래스와 함께하는 즐거운 수학 시간이었습니다. 문제를 혼자 다시 풀어보면서 복습하는 시간을 꼭 가지도록 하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